핵심만 쏙 일 분 리뷰. 이번 리뷰에서는 엠에스아이의 gaming 노트북을 살펴볼게요. 우선 상판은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었고 세련된 brushed metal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그리고 무게는 약 일 점 팔삼 킬로그램으로 측정되었는데요. gaming 노트북 중에서는 가벼운 편입니다. 디스플레이는 십오 점 육 인치 FHD 해상도의 광시야각 제품이 탑재되었는데요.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키보드에는 red 엘이디 백라이트가 탑재되어 있어서 야간에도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스펙을 살펴보면 십이 세대 인텔 i five 만 이천사백오십 에이치 프로세서가 탑재되었는데요. 준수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오공이 탑재되었고 타임스파이 점수는 육천칠백이 점입니다. 게임 성능을 살펴보면 모두 최고 옵션과 최고 해상도에서 리그 오브 레전드는 백팔십사 프레임, 오버워치 투는 백오 프레임, 배틀그라운드는 칠십팔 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저는 가성비와 휴대성 좋은 gaming 노트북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